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예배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말씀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산상수훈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면서 아주 중요한 그 부분을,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염려하지 말아라, 이 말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염려하지 않으면 행복하지요. 염려하지 않는 것이 평안한 것이지요. 근데 근심과 염려가 가득하면 편할 수 없고, 근심과 염려가 가득한 사람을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지요. 늘 마음에 우울감이 있고 지치고 불안하고 속상하고 막 이런 마음으로 염려가 가득해서 살아가면 참 좋지 않아요. 그런데 현대는 염려시대라고 합니다. 염려시대. 마치 염려가 오히려 조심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도록 착각하는 시대가 염려시대인데, 이 염려시대에 대해서 나폴레옹 힐이라는 분은 뭐 일곱 가지 정도 그, 아, 염려, 불안, 공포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근데 사는 모습이에요. 사는 모습인데 그게 오히려 우리를 이제 불행하게 만드는 요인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곱 가지 공포, 일곱 가지 염려, 불안, 뭐 이걸 가난에 대한 거라든지 실패, 질병, 또 상실, 노후, 또 뭐 속박, 자유의 상실이죠. 그 다음에 죽음, 이런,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면서 그런 것 때문에 사람은 불안하고 두렵다. 일곱 가지 두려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 걱정, 근심, 염려라는 것은 연구하는 사람들마다 다 그래요. 다 부질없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 그래, 왜 부질없느냐면 지나간 거 걱정하고 앉아있대요. 아휴, 내가 심지어 어떤 사람은 막 하루 종일 너무 힘들다고. 왜 그러니까 바지 자크가 내려간 걸 모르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다고. 그것 때문에 너무 어제 나는 너무 괴로웠고 막 바지 자크 내려간 거 뭐 이렇게 괴로워. 어디 갈게 올리면 되지. 어제 그런 걸 왜 오늘까지 그렇게, 그게 뭐가 그렇게 부끄러운 일이라고 막 그렇게 자크에 내렸다 올렸다 하는 거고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 거지. 그게 그렇게 속상하고 하루를 망칠 일입니까? 아이쿠야. 이러고 올리면 되는 거잖아요. 뭐 속에 아무것도 아닌 것도 아니고, 그지? 근데 그런 부질없는 일들, 지나간 것들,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뭐 오 년 전에 어떤 것 때문에 괴롭고, 그러면 이거, 이런 지나간 거에 대한 염려가, 불안감이 사람을 지배하고, 근데 그보다 더 많은 게 뭐냐면 아직 오지 않은 거에 대한 염려라는 거예요. 그죠? 그냥 막 괜히 걱정하는 거예요. 하, 노후에 내가 어떻게 될까? 뭘 어떻게 돼? 잘 살겠지. 이제까지 잘 살았는데 무슨 뭐 다음에 뭐 못 살겠어요? 또 다 하나님이 또 책임져 주시고 도와주시죠. 뭐. 그러니까 괜한 염려로 막 내년도에는 큰일 났다고 그러고, 올해는 내 마음에 뭐 힘들고 막 자식들이 저 어떻게 하면 좋아 막 이러면서 그런 오지 않은 일에 대한 그런 불안감들. 제가 어릴 그, 저, 그 어릴 때가 아니죠. 저 나이를 먹었는데 뭘 어릴 때 그 몇 년 전에 계속 그런 불안함이 좀 있었었던 게 있어요. 전화에 대한 불안함이 있어요. 전화가 불안함이 있었는데 뭐냐면 어머니 병원에 계실 때 그 어머니 안 좋은 소식이 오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막 마음에. 그래서 전화가 울리면 막 아이고 하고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예. 제가 그 증상이 언제 있었냐면 춘천에서 목회할 때 우리 아버님이 병원에 계실 때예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대한 안 좋은 소식이 올 거 아니야. 언젠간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몇 년 동안을 그렇게 제가 불안하고 전화에 대한, 그래서 지금도 전화 한번 하려면 이렇게 호흡하고 전화하는 이유가 전화 통화 잘 안 하죠, 저. 그게, 그게 다 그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 그때 이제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지나고 지금 생각하니까 물론 어머니 아버지에 대한 그런 것도 있었지만 내가 심리적으로 오지도 않을 일을 갖다가 그, 그걸 몇 년을 손해를 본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두라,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전화 벨소리만 울리면 그냥 아이고 이거 뭐지? 이렇게 탁 아버지 먼저 생각나고 탁 어머니 먼저 생각나고 이렇게 이게 안 좋은 소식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이런 것들. 오지 않은 일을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땡겨서 제가 고민을 했는데 아버지 때 한 이, 삼 년 그랬던 것 같아요. 아버지 그, 그, 그 오랜 시간을 얼마나 그 전화에 대한 그게 있었겠어요. 어머니 때도 또 매년 그렇게 어, 어머니는 병원에 계실 때 저는 나와 있으니까 이제 소식만 오면 병원에서 연락만 오면 뭐 물건 갖다 달라는 것도 왜요? 이거부터 전화. 안녕하세요. 왜요? 이렇게 <laughs> 전화를 해서 했던 기억이 있어요. 부질없는 일이었어요. 그냥 너무 오랜 시간을 그렇게 했어요. 우리가 대부분이 염려라는 것은 아직 안 온 일을 염려하기 때문에 불안한, 어, 좋지 않은 것이다 하는데 사실은 뭐냐면 염려가 나쁜 이유는 뭐냐면 염려해도 변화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달라질 게 하나도 없는 일을 염려하고 있으니까 헛일하는 거예요. 그 헛일 때문에 손해를 보는 거죠. 행복이 깨지고 어? 평강이 깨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께서는 단호하게 명령하시기를 염려하지 말아라. 음. 염려를 한번 생각해봐가 아니에요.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막 설명을 예수님이 이 산상수훈에서 해주시는데 공중나는 새를 봐라. 들의 백합화를 봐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공중의 새들도 다 먹여주지 않냐 하나님이. 들의 백합화도 다 입혀주지 않냐 하나님이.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너희들 그냥 냅둘까 봐 그러냐. 그러니까 먹고 입고 하는 문제 때문에 너무 이렇게 염려하지 말아라 하는 어, 어, 말씀을 하셨고 또 아버지께서 아신다고 얘기했어요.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 다 아신다. 어? 다 아신다. 하늘 아버지가 아시기 때문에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시느니라. 이건 너무 귀한 말씀 아닙니까? 어? 삼십이 절 말씀에 아시느니라. 아버지가 다 아신다는 거. 아버지가 아시면 채워주시죠. 아멘이십니까? 아버지가 아시면 가만히 계시겠어요? 내가 애비 해보니까 알면 채워주게 되고요. 도와주게 되고 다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아시는데 안 채워주시겠습니까? 그러면서 삼십삼 절 말씀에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네 할 일 해라 이거예요. 네 할 일 해라. 어? 네 할 일 하면 하나님이 다 채워주신다. 다 채워주신다. 그런 말씀을 주시면서 어, 너희는 염려하지 말라. 특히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 염, 내일 일 염려해가지고 주저앉아가지고 이십 년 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나는 이제 나이를 더 먹으면 뭐 어떻게 되고 나이가 먹어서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하면서 할 거 다 하면서 나이를 그러니까 어? 나이 먹어서 어떻게 못한다고 할 거 다 하면서 몸이 아파서 교회 못 나온다 그러면서 나 시장 다니는 사람 보면 아니 시장은 다니면서 왜 교회는 못 나와?
식사 외식은 하면서 다니면서 아, 아파서 못 나온대. 아유, 그 교회를 왜 못 나와? 그 다 그 핑계 아니겠어요? 그건 좋지 않은 핑계 같아. 하나님한테 먼저 매달려야지 아파도 낫게 되는 거고 문제도 해결되는 거죠. 또 아무것도 못한다고 늙었다고 그러면서 놀 건 다 놀면서도 아무것도 안 해 진짜. 뭐 그런데 그 노년기를 보내는 그 시간이 막 이십 년이야. 이십 년 동안 손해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제가 그 시니어 클럽이나 사랑채 복지관 이런 데 가서 그 회의도 하고 그 일들을 보고를 받아보면은요. 팔십 살은 젊은이요. 진짜요. 홍원사람 거기 가면 애요. 그러니까 뭘 이렇게 하려고 하고 노력하고 막 붓글씨 배우고 뭐 화단 뭐 하고 하는데 보니까 쌩쌩하게 일하시는 분들 참 많아요. 그런데 어느 사람은 칠십만 넘으면 그냥 나는 노인네야. 아무것도 못할 사람이고 이제 세, 세상 마감할 거 준비해야 되고 막 뭔 준비를 몇십 년을 합니까? 한 이, 삼 일 하면 되지. 그러니까 그럴 필요 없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내일 일을 미리 땡겨다가 내일 염려, 내일 근심 땡겨다가 오늘을 허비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다, 주님께서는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염려하지 마십시오. 주의 평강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평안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염려 없이 살아갈 수가 있겠느냐 하는 건데, 제가 늘 하던 말씀을 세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첫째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으면 평안해집니다. 그러니까 못 믿는 습관이 있어요. 사람이 성향에 따라서 하나님을 잘 못 믿어. 혼자 막 안달을 하고 애걸복걸하고 막, 막 힘들어하고 염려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그거 깨세요. 그러지 마세요. 철석같이 믿으세요. 그냥. 예? 철없이 믿어버리는 거예요. 철없이. 어린애처럼. 어린애가 아버지 엄마 의심합니까? 그냥 무조건 달려들지요. 두드려 맞아도 그냥 끌어안고 우는 게 애들 아니에요? 그것처럼 하나님을 굳게 믿어요. 하나님을 믿으면 평안이 오는 거예요. 믿어야 편해져요. 안 믿, 이 염려는 불안에서 오는 거예요. 불안은 뭐예요? 불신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나를 특별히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딸이다. 이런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평안하죠. 믿으세요. 믿으세요. 오늘 성경에 있는 대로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다 안다 하나님이. 먼저 네 할 일 해라. 하나님께서 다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 이 말씀 그대로 믿고 평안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평안이 옵니다. 믿음 없이 불안해하지 말고, 믿음 없이 염려 속에서 헤매이지 말고 굳게 믿는 그 믿음으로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두 번째는 뭐 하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 뭐라고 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할 일 하는 거예요. 내게 주신 사명, 내가 해야 될 일, 내게 필요한 것들을 행하고 있으면 괜찮아져요. 행하는 것만으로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시작하는 것만으로 좋아져요. 안 하고 생각만 하고 있는 사람은 망하는 사람입니다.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뭔가를 해야 돼요. 하면은 되는. 그래서 옛날 어른들도 그런 말 했죠. 시작이 반이다 하는 말이죠. 시작 안 하면 아무리 원대한 구상을 하고 있어도요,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맞잖아요. 그런데 행하면, 시작하면 좋아지는 거예요. 시작하면 평안이 와요. 예. 뭘 해도 저 하다못해 뒷방 구석에 그 창고 좀, 창고 같은 그 박스라도 좀 정리해야지 하는 맘 먹었으면 그것 때문에 심란하다고. 근데 그걸 박스 드러내고 팔 걷어붙이고 시작하면 결국은 깨끗해져요. 그 일할 때는 어떻게 돼요? 평안하잖아요. 하고 있으면 좋은 거예요. 하고 있으면. 못 하고 있으면, 안 하고 있으면 그냥 허비되는 거예요. 뭔가를 하십시오. 시행하십시오. 평안이 옵니다. 오늘 해야 될 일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감당해야 될 것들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면 돼요. 하면은 어, 평안이 있어요. 할 걸 안 하면 불안해지는 거예요. 예, 내일 모레 시험인데 책 안 펴고 있으면 그 사람은 계속 불안합니다. 근데 내일 모레 시험인데 그 학생이 책을 펴기 시작하면 그 불안이 사라지죠. 어쨌든 간에 공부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첫째는 하나님을 믿어라. 두 번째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고 일을 하라. 할 일을 해라. 할 일을 해라. 세 번째는 기도하면 평안해져요. 그, 제 경험상도 그렇습니다. 제, 어, 뭐 내 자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 기도하는 자리가. 거기 앉아서 기도하고 저 메모하면서 이제 기도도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주, 주목해서 이렇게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면서 이렇게 정리하면서 와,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것도 기도 좋지만 그렇게 또 어, 기도하면서 참 묘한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교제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지혜들이 참 많아요. 기도하면 돼. 그 기도하고 앉아있는 그 시간이 하나님에게 주목하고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 시간이 평강을 누리는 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기도를 통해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빛이 비춰져요.
빛이 비춰지면 어둠이 물러가는 거예요. 기도 안 하면 곰팡이 나요. 마음에 곰팡이가 슬기 시작해. 그래가지고 염려되고 막 썩은 냄새 나고 이래야 된다고. 근데 이제 툭 털고 그저 하나님 앞에 주목하면서 기도하면 평안이 오게 되고 문제도 해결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막 자신 있게 말씀하셨잖아요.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 안 해도 돼요. 염려 안 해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다 해결됩니다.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물론 계획하는 것은 다르죠. 계획하는 것과 염려하는 건 다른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좀 믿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사랑 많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경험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계시고요. 하나님이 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철석같이 믿으세요. 믿으시고요. 또 주어진 일들 시작하세요. 행하면 편해, 편해져요. 교회에서 사역하는 거라든지 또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뭔가를 할 때 난 이걸 합니다 할 수 있는 그 분량들을 감당을 하십시오. 그러면 평안이 와요. 그 다음에 기도하십시오. 기도. 기도. 그러니까 기도는 믿음을 주고 기도는, 기도는 빛을 비춰주는데 기도를 통해서 믿음이 생겨나면 평안이 오는 거예요. 기도, 기도를 통해서 빛이 비춰주면 평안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시간을 좀 가지세요. 하나님 만나는 시간을. 공적으로 이렇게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는 거 굉장히 좋지요. 중요한데 반드시 필요한 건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 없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맛을 몰라요. 내 화장대 앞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그 자리는 기도의 자리가 되면 좋잖아요. 어? 내가 어? 침대 옆에 방석 하나 깔아놓은 게 그게 기도하는 자리가 되면 얼마나 평안하겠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앉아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어? 대화하면서 교제하고 이런 내가 만난 하나님의 시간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될 때 은혜가 있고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명, 사역하다가 그 허물어지는, 사역하면 사역이 끝난 다음에 허물어지는 사람들을 참 많이 봤어요. 많이 봤어요. 그 원인들을 이렇게 찾아보면 뭐 열심히 일하다가 뭐 일 끝나면 교회 떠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뭐, 어, 뭐 목사님으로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제대하고 나면 그냥 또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욕심 때문에 그러고 또 장로님이었는데도 뭐 끝나고 나면 탁 신앙이 뭐 어려워지는 이런 경우도 있고, 미국에서 목회할 때는 그 목회 그 장로였던 분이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서 불교로 갔대요. 그러면서 삼십 년 전에 미국 들어올 때 나는 불교인이었는데 다시 교회를 다니면서 장로가 됐지만 한국으로 다시 왔으니까 나는 불, 말도 안 되는 논리 아닙니까? 이 이런 그 희한한 사람들 참 많네. 막 큰 역사를 이루는 것처럼 보였는데 죄를 짓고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 이상하다. 그 원인이 있어요. 뭐냐면 자기가 기도하는 시간이 없는 사람이에요. 내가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없어요. 뭐 뭔지 아시겠어요? 내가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내 기도. 보라는 기도가 아니라 함께하는 기도 좋아요. 아니라 내가 하나님 만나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면 단단해져요. 평화, 진짜 평화는 그 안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나는 시간, 내가 하나님 만나 기도하는 시간을 꼭 갖기를 바라고 기도를 통해서 평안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따뜻한 음성으로 염려하지 말아라 하면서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다 아신다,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고 입히시고 먹이신다, 염려하지 말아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내일 일 때문에 고민하고 염려하지 말아라 말씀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은혜로 주의 말씀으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을 믿고 평안을 누리게 해 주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그 일을 감당함으로 평안을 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만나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평강이 오늘 우리 안에 가득 차게 하시고 모리아 사람들 샬롬의 은총으로 가득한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주님 한번 부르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고 오늘도 승리하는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우리의 심령과 삶의 은혜와 능력 되게 해 주시옵시고 염려가 사라지고 평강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사명 감당에 어려움 없도록 하나님께서 늘 지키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새벽을 지키는 사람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평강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쁨 누릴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